안녕하세요. 매튜예요. 오늘 또 유치원 갔다 왔는데요. 이거 지난번에 한 거 복사해줬어요. 코팅해줬어요. 매튜가 한 거예요.
아, 아빠가.
아니, 아빠가 이거 보고 잘했다 그런 거고요. 이건 매튜가 한 거예요. 혼자서.
아빠가.
아니요. 아빠가 잘했다고 한 거예요.
아빠.
아빠 왔어요. 근데 이거 매튜가 한 거예요. 잘했죠?
반친타.
이렇게 했어요. 선생님도 잘했다고 칭찬했어요.
빠, 반친타.
매튜 지금 자동,
점, 반친타.
자동차 색칠해요. 요새 색칠 공부 맞들여갖고요. 이렇게 다 색칠해요. 잘했죠?
아이씨.
아이씨, 여기 아저씨들이 얘기하는 그림인데요. 잘 보이나? 아저씨들이 얘기하는 그림이에요.
파키.
바퀴도 있고요. 이렇게 색칠하고 놀아요.
빠, 반친타.
잘했죠?
반친타.
음, 망친 차인데요. 이렇게 색칠하는 거 좋아해요.
이, 이건, 이건.
그건 뭔데, 매띠야?
아이씨.
여기 아저씨가 공사하려고 올라가 있어요.
공상.
공사해요.
공상.
공사, 공사하려고 거기에 집 짓는 아바, 매띠야.
집지.
집 지으려고 공사한대.
반친타.
이렇게 잘해요.
아, 엄청 커.
엄청 큰 차가 있으면 매튜는 다 색칠해요.
파티.
바퀴도 색칠하고요. 지붕도 색칠하고요.
집은.
이렇게 색칠하는 거 좋아해요.
반친타. 공상.
공사하려고 아저씨가 올라갔어요.
불어.
올라가서 사다리 타고 올라갔어요.
사자예.
그냥은 못 올라가니까.
뭐, 먼지.
먼지도 나고요. 그래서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돼요.
밍.
윙. 오늘 놀이터 갔다 왔어요. 이따가
시끄러.
시끄러운데요? 근데요, 공사하면 집이 더 좋아지니까 괜찮아요. 오늘 놀이터 가서 논 거 이따 보내드릴게요.
고, 공상.
공사했어, 아저씨가? 이따 만나요.
뭐, 먼지.
안녕. 먼지 막 났어, 매띠야.